안 지워지네.
에어텐트, 기왕이면 터널형이 좋겠지.
오늘 야식은
그런데 4인 이상 넉넉하게 사계절 쓸 수 있는 텐트 뭐가 있을까? 기존에 없던 신기하면서 방은 한 3개 있는 거 이런 게 있을까? 근데 오늘 저녁에 뭐 먹지?
두두 두두 두두. 안녕하세요, 크리스입니다. 오늘은 보시는 것처럼 조금 커다란 짐을 가지고 왔습니다. 다름 아닌 에어텐트 리뷰를 하려고 다시 촬영지에 나왔어요. 오랜만에 얼마 전에 경량 에어텐트를 소개했죠. 그래서 이번에는 full maximal한 에어텐트를 가져와 봤습니다. maximal한 만큼 대단한 스펙을 가진 제품이니까 한번 디테일하게 소개를 해볼게요. 일단 크기가 크죠. 이 제품은 젬파이어라는 약간은 생소한 하지만 역사가 꽤 오래된 브랜드의 제품이에요. 퀄리티 그리고 편의성 모든 게 믿을만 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텐트의 디테일 그리고 텐트의 스펙을 알아보기 전에 어떤 부속품들이 있는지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텐트 이름은 젬파이어라는 브랜드의 Pro TL V2라는 에어텐트 제품이에요. 이렇게 조이기 편한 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쭉 당겨서 끈을 빼주면 되고요. 일단 텐트 자체는 이너 공간, 거실 공간 모두 이런 타포린 재질의 그라운드 시트가 일체형으로 만들어져 있어요. 그래서 바닥은 블랙 타포린 재질. 보시면 수동 펌프가 동봉되어 있고요. 이거는 제가 봤을 때 창문 틀에 이렇게 끼는 미니 폴대. 그리고 이거는 팩이에요. 팩 주머니는 일단 마음에 드는데 이 팩을 쓸 일은 없을 것 같죠. 이렇게 뭉툭한 거는 한국 주행에는 맞지 않다. 그리고 가이라인들이 있습니다. 이거는 그냥 소중히 간직만 해주세요.
자, 공기주입 같은 경우는 요 자동 펌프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보통 에어텐트 같은 경우는 7psi가 적정 규격인데 얘 같은 경우는 20까지 넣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7로 맞춰주면 7psi까지 주입이 돼요. 그래서 오늘은 편안하게 진행을 해볼게요. 튜브가 총 5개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가운데에 형광색 튜브가 있어요. 이 형광색 튜브에만 주입이 가능한데 여기에 껴주시고, 다른 밸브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파란색 배관처럼 돼 있어요. 처음에는 이게 오픈으로 돼 있어요. 이러면 바람이 빠져나가는 거고, close로 해놔야 바람이 들어가겠죠. 그래서 주입을 할 때 이런 배관 다 close로 해주시고요. 형광색에 주입을 하시면 됩니다. 또 이게 편한 게 뭐냐면 교체식으로 돼 있어요. 안쪽에도 이런 식으로 연결이 돼 있는데 튜브 하나가 망가졌다 그러면 요거를 빼서 튜브만 빼서 교체만 해주면 되는 나름 편리한 시스템으로 제조가 되어 있습니다. 공기 같은 경우도 얘만 형광 튜브로만 주입을 해주면 되기 때문에 편하죠. 주입 시작. 보시면 이렇게 제가 설정한 7psi까지 도달하면 자동으로 펌프가 주입이 끝납니다. 천동만세. 참 신기한 게 서구권에서 만든 텐트는 이런 아치형 빗물받이라고 할까요? 창문에도 이렇게 빗물을 막을 수 있는 빗물받이가 꼭 있더라고요. 요거는 뭐 좋은 것 같아요. 텐션 좋습니다. 이 텐트 같은 경우는 또 측면에 TPU 창이 기본적으로 내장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오픈하시면 TPU 창이 위아래, 그리고 여기는 메쉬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얘는 돌돌돌 접어서 창 같은 경우도 아래까지 내려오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 전면이 TPU, 밑에는 메쉬, 그리고 여기 하늘 라인에도 TPU가 있어서 조금 더 개방감이 좋습니다. 그리고 검은색으로 약간 은은한 블랙 퀼팅이 돼 있어서 완전한 투명창보다 활용성이 높다라고 생각이 돼요. 문 같은 경우는 좌우 대칭 구조예요. 그래서 제가 여는 이쪽 말고도 반대쪽도 동일한 컨디션으로 오픈할 수 있다 라는 점 참고하고 보시면 되고요. 얘로 열고 닫고 할 수가 있는 거죠. 오픈해서 사용할 수가 있어요. 기본적으로 이 텐트는 이너 텐트가 기본 결착이 돼 있어요. 그래서 최초로 구매를 하시면은 이렇게 돼 있다라는 거. 이 부분은 포치로 보시면 돼요. 단독주택 같은 경우도 보면은 이렇게 빗물이 안 들어오게 현관 앞쪽까지 이렇게 지붕이 나와 있고 밑에는 뚫려 있는 그런 공간 있죠. 그런 공간처럼 활용을 할 수 있는 포치 공간입니다. 그래서 비가 오더라도 여기까지 나와서 밖을 구경할 수 있고, 아니면은 여기에 의자를 놓고 활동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포치 앞쪽에 확장할 수 있는 확장 커넥터도 있어요. 그러면은 밖에서 야외 거실이 있고, 또 기본적으로 이 텐트는 그라운드 시트가 일체형이잖아요. 아이들이 있을 때는 안쪽에 그라운드 시트 일체형으로 되어 있는 거실에서 활동을 할 수가 있죠. 제가 방금 접은 이 중문도 메쉬망 그리고 기본 스킨 두 겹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다시 거실로 들어왔어요. 거실 같은 경우는 얘를 닫아 볼게요. 제가 이런 서구권에서 출시한 에어텐트를 보면은 참 공통점으로 느끼는 게 바닥을 꼭 일체형으로 해둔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너 텐트는 꼭 암막 코팅이 돼 있어요. 그래서 햇빛이 아무리 들어오더라도 취침하기 좋은 조건을 만들어주고 있죠. 특히 이너 텐트가 기본 결착이 돼 있어서 텐트 치고 이너 치고 그런 고생을 할 필요가 없다라는 점 마음에 들고요. 또 하나 제가 마음에 드는 점, 꼭 가운데 이너 텐트 가운데 칸막이가 있어요. 그래서 방을 두 개로 나눠서 쓸 수 있다라는 거죠. 이쪽을 열고, 참고로 이너 텐트 문 같은 경우는 상단은 메쉬, 하부는 그냥 스킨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어느 정도 프라이버시에 관련된 기준이 아닌가. 가운데는 뭘까요? 설마 가운데도 방인가 했더니 가운데도 조그맣게 방이 있어요. 방이 3개나 있네. 이런 텐트는 또 처음 보네요. 제가 여태까지 에어텐트 리뷰를 하면서 방이 2개인 것까지는 봤거든요. 보시면 이렇게 방이 하나, 두 개, 세 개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사람이 누울 수 있는 공간이 나와요. 여기에는 자충 매트 1인용, 한 명이 누워서 충분히 잘 수 있을 것 같고요. 이쪽에는 자충 매트 2인용, 여기도 2인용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명까지 충분히 잘 수 있다. 만약에 아이가 있는 집이다 그러면 이쪽엔 엄마, 아이, 그리고 여기 <laughs> 아빠 자리 정도가 되겠죠. 정말 빛이라고는 하나도 안 들어와요. 그리고 포켓이 하나, 둘, 셋, 넷, 저 안쪽에도 포켓이 있고요. 이 벽 같은 경우는 지퍼식으로 해서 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벽을 떼면은 이쪽 공간을 넓힐 수도 있고 아예 틀 수도 있고 투룸으로, 넓은 투룸으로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저 안쪽을 보면은 개폐를 해서 열어둘 수가 있죠. 가운데 방에선 바로 창을 볼 수가 있고, 솔직히 저 같은 경우는 3룸까지는 필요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문을 하나 정도는 떼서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저 창을 볼 수 있게 그런 식으로 사용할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방에서 나왔어요. 그러면은 아, 피곤해. 그러면 일로 나가면 되겠죠. 일로 나가서 위에 빗물이 오더라도 이 아치형 지붕이 있기 때문에 안 맞겠죠. 나와서 산책하다가 다시 일로 들어오면 되는 순환구조. 그래서 전체적인 컨셉이 공기순환 그리고 위생에 신경 쓴 텐트다 라는 생각이 들고요. 공기순환은 정말 많이 신경 써요. 앞쪽에서 들어오고 저 뒤쪽으로 빠져나가고 사방으로 통풍이 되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확장 어닝까지 세팅을 하고 리뷰 종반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이거는 옵션으로 나오는 제품이에요. 이런 식으로 확장이 되고요. 어닝 룸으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전실 공간까지, 이 포치 공간까지 활용을 할 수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이렇게 포치 공간에서 휴식을 취하다가 이 앞에 어닝 룸까지 나와서 휴식을 취할 수 있겠죠. 비가 온다라고 하면 이렇게 TPU 창으로 덮어놓으면 되고, 그게 아니다 라고 하면 그냥 메쉬로 쓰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지붕으로 하시기에는 TPU 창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태어나서 처음 접해보는 형태의 에어텐트라서 많이 헤매긴 했어요. 너무 더워서 해가 좀 저물었을 때 피칭을 시작했는데, 그래도 이 텐트 같은 경우는 패밀리 캠퍼 분들은 아주 유용하게 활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름에는 저 포치 안쪽에 에어컨을 들여놓고 사용해도 충분히 시원하게 잠을 잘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제가 이 영상을 마치기 전에 한 가지 좋은 소식을 전해드릴게요. 이 텐트를 리뷰할 수 있게 대여해 주신 회사에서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구독자분들한테 선물을 나눠드린다 라고 해요. 얼마 전에부터 되게 화제가 된 Sea to Summit 타월 있죠. 이 타월을 구독자분 3분에게 추첨을 해서 뽑아 드린다. 그러니까 구독자, 제 채널을 구독해 주신 분들 중에서 추첨을 한다라는 거죠. 이 영상 여기까지 봐주시고 채널 바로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그리고 댓글에 이벤트 참여해요 라고 한마디만 해주시면 추첨을 해서 제 채널 커뮤니티란에 공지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제 인스타그램 아이디 보이시죠? 인스타 하신 분 팔로우 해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버튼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오늘 텐트죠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